순복음기쁨교회 6월 다섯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을 기름 부어 주옵시고 활짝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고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시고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전파를 통해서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설교를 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8절로 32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가 가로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야훼께 광야에서 희생을 드릴 곳이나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모세가 가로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야훼께 기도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야훼께 희생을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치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야훼께 기도하니 야훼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사 파리를 바로와 그 신하와 그 백성에게서 몰수히 떠나게 하시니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마음을 안강케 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에 내게 들린 대로 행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선포하는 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회개의 문이 열렸습니다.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말씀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찬송의 문이 열렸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선교의 문이 열렸습니다. 감사의 문이 열렸습니다. 내 영안의 눈과 귀가 활짝 열렸습니다.
묶였던 거 풀렸습니다. 치유받았습니다. 회복되었습니다. 성령 충만 받았습니다. 응답받았습니다. 내 영혼이 소생되었습니다. 내 영이 24시간 기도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8절로 32절 말씀으로 마귀의 두번째 작전, 마귀의 두번째 작전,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완전히 따르지 않는 부분 순종, 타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순종하며 예배의 자유와 순수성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예수를 믿어도 적당히 믿어야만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조차도 적당히 지혜롭게 믿어야지 너무 깊이 믿으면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과연 그 원인은 무엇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것일까요?
모세가 애굽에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1차 타협안을 단호하게 거절하자 바로는 곧이어 2차 타협안을 내놓습니다. 출애굽기 8장 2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가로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야훼께 광야에서 희생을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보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광야에 가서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조건이 붙습니까? 다시 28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좋다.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라. 대신 너무 깊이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매일 교회 나갈 필요 있느냐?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시간 되는 대로 가면 되니까 지나치게 열심히 믿지 말고 적당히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무엇을 뜻합니까? 너무 지나치게 믿지 말고 적당히 믿어서 필요하면 언제든지 세상으로 나올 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마귀의 두 번째 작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3장 18절 중반절 말씀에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야훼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기를 허락하소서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5장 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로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가서 우리 하나님 야훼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소서. 야훼께서 온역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8장 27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야훼께 희생을 드리되 우리에게 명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명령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야훼께 희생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라는 말에는 중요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애굽 세상을 온전히 떠나 광야, 교회 깊숙이 들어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흘길은 쉽게 되돌아올 수 없는 거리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즉 주일에만 교회 나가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평소 삶까지도 온전히 교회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최초의 교회라 일컫는 에덴 동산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령이 되게 하신 후에 그를 위하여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으신 사람 아담을 그곳에 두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담을 에덴 동산 안에만 머물러 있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에덴 동산 안과 밖을 자유롭게 왕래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아담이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까지 아담을 에덴 동산 안에 머물러 있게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광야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즉 교회로 인도하여 내신 후 애굽을 왕래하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오직 가나안 땅만 바라보며 전진하게 하셨습니까? 출애굽기 13장 17절에 보면 애굽에서 나온 후 곧바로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신 것도 그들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도 다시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철저하게 애굽과 멀어져 광야 깊숙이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는 어떠하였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또는 가고 싶을 때 혹은 문제 있을 때만 성전에 나갔습니까? 아니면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까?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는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 전체는 성도들의 삶이 주일에 한 번 교회 나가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평소 삶까지도 철저하게 교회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언약 곧 율법대로 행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33절에서 그 뜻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민수기 10장 33절. 그들이 야의 산에서 떠나 3일길을 행할 때 야의 언약궤가 그 3일길을 앞서 행하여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의 길로 인도하실 때 항상 언약궤를 이스라엘의 진보다 3일길을 앞서 행하게 하셨습니다. 이 언약궤는 무엇입니까? 열왕기상 8장 20절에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명하신 말씀 곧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의 말씀이 들어있는 궤입니다. 따라서 사흘길쯤 광야에 들어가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라. 즉 교회에 나왔으면 이제 세상과 벗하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 즉 하나님의 법, 말씀, 계명, 율법대로 곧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어떻게 미혹합니까? 지나치게 깊이 빠지지 말고 적당히 믿으라. 말씀대로 다 지키고 살려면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며 지혜롭게 믿으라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두세 개의 직업을 가져야 하는 이른바 투잡, 쓰리잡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생활은 바빠져서 이제는 시간의 금이 아니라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게다가 원만한 대인관계를 위해 다양한 친교 활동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 사이의 갈림길에서 선택해야 하는 일들이 빈번합니다. 가령 직장인의 경우 주일 성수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주일에 당직을 서야 되는가, 또 회사 자리에서, 회식 자리에서 원만한 관계를 위해 상사가 권하는 술잔을 받아 마셔야 되느냐, 아니면 상사의 눈치를 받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단호히 술잔을 거절해야 되는가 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일 경우 때로는 주일에 출장도 가야 되고 거래처 사람들과 골프 치러도 가야 합니다. 또 대학생들은 어떻습니까? 대학가에서 관행처럼 되어 있는 컨닝을 해야 하는가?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리고 술과 댄스가 판치는 과 단합 모임에 참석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으면 과에서 따돌림을 당하더라도 단합 모임에 참석하지 않고 믿는 자로서 의를 지켜야 하는가? 양자택일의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대체로 어떻게 합니까? 물론 어떤 이들은 말씀대로 살고자 믿음과 의로움을 고수하지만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말씀대로 의롭게 살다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낙오자가 된다고 세상과 적당히 착하고 타협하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직장인들은 주일에 예배드리지 않고 근무하게 되고 술자리에서 술도 한 잔씩 합니다. 그리고 대학생들은 시험 때 컨닝도 하고 춤과 술 사이에 어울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내 믿음만 변치 않으면 된다, 괜찮아 하며 세상과 타협하는 자신을 정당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미 마귀의 두 번째 작전에 미혹된 것입니다. 성경은 의인 롯을 통하여 잘 교훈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7절로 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인하여 고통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술집에 가도 술만 마시지 않으면 되지 않겠느냐고 합니다. 나이트클럽에 가도 그들과 어울려 춤추지 않으면 되지 않느냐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교훈합니까? 8절에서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보고 들었다는 것은 그들과 같이 음행하거나 불법을 행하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단지 그들 중에 거하여 그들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보고 들음으로 인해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였다는 것입니다. 흔한 예로 술집에 가서 믿음을 지킨다면 음료만 마신다 할지라도 그 심령은 이미 의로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전도하기 위해 술집에 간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그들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듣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의로운 심령이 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TV나 컴퓨터 같은 영상 매체를 통해 잘못된 음란물을 접하다 보면 그 보고 들은 것으로 우리의 심령은 의로움을 잃게 됩니다. 이처럼 보고 들은 것만으로도 의로운 심령을 잃게 되는데 하물며 세상과 타협하여 주의를 범하고 술과 쾌락에 빠진다면 그 사람의 신앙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라서 가서 하나님을 섬기되 너무 멀리 가지 말라는 것은 우리를 세상에 머물러 두어 의로운 심령을 상하게 하고 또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려는 마귀의 작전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두 번째 작전에 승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교회 중심, 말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복습의 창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예수를 믿어도 적당히 믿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조차 적당히 지혜롭게 믿어야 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 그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지 원인을 찾아봅시다. 마귀는 교회에 나가되 너무 깊이는 빠지지 말라고 미혹합니다. 적당히 믿어서 언제든지 다시 세상에 나올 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세상과 벗하지 말고 교회 깊숙이 들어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 주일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교회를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다 살았습니다. 교회에 나왔다면 이제 세상과 벗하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 법과 말씀, 계명, 율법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두세 개의 직업을 가져야 하는 이른바 two job, three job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성도들은 시대적으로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더욱 깨어있어 세상과 벗하는 삶을 버리고 교회 깊숙이 들어가야 되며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 즉 말씀으로 들어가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화목 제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사단의 머리를 깨뜨려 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재앙과 저주를 담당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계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고 천국 가는 길을 전파하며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선물하여서 늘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사 깨끗하게 하시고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낙한 영을 살 속에, 피 속에, 뼈 속에 낙한 세력 나사렛 예수 피로 소멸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영안의 눈과 귀를 활짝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가 있으면 떠오르게 하시고 상처가 있으면 생각나게 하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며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눈동자처럼 모든 출입을 지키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들 믿음의 최고의 배우자 주시니 감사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기관들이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만의 영이 예수의 피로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뇌세포가 정상화되어 지혜와 총명이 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력, 비염, 청력이 정상하게 되게 하시고 이빨도 튼튼하며 방광과 전립선을 치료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방간, 간경화, 심장, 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갑상선 결절이 깨끗하게 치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명과 불면증에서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혈전이 정상화되며 예수의 피가 흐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종 암은 나사렛 예수 피로 소멸해 주시고 아토피와 무좀 모든 피부병에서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허리와 무릎 통증, 관절염이 사라지고 위화장이 튼튼하며 체기를 치료하시니 감사합니다. 치매 저주에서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관절 마디마디마다 치료해 주시고 모든 질병에서 자유하며 조상의 죄에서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분초마다 성령 충만하여 독수리 날개치는 새 힘을 주어서 사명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물기도입니다. 십자가로 가난과 저주를 담당하신 주님, 예물 드린 손길 위에 복 내려주시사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모든 쓸 것을 넘치도록 채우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아프리카 가나안 교회와 진도 소망교회와 울릉소망 기도원과 강주기쁨교회와 강주 그리스도 힐링교회와 강주 반석교회와 강주 주영광교회와 강화 임마누엘 교회와 서울 주사랑교회와 서울 영광교회와 서울 창동교회와 오산신학교와 예사랑교회와 방송을 듣는 모든 교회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에 온 세계에 이 나라 이 민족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살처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장마철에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7월 첫 주에 뵙겠습니다. 맥주 감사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